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런 말 하는 사람을 좀 피하시라는 의미에서 가난을 스스로 만드는 말투, 절대 성공하지 못하는 말투 여섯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그 첫 번째는 뭐냐면, 나는 나이 먹어서 안 돼, 난 이래서 안 돼, 난 저래서 안 돼, 변명과 핑계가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나는 아줌마라서 안 돼, 나는 내일 모레가 마흔이라서 안 돼, 이런 말버릇을 갖고 있는다면 이런 사람은 절대 성공하지 못합니다. 이런 말들이 자기한테 가장 많은 영향을 주는데 이 말 안에는 별로 시도하고 싶지 않다, 할 생각이 없다, 이 말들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나한테 스스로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은요, 제일 먼저 나의 몸이 반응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의 나이라고 하는 것, 자기의 한계라고 하는 건 자기가 정하는 거지 남이 정하거나 실제 객관적인 나이가 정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스스로 한계를 정해놨기 때문에 더 성장하지 못한다라는 사실을 자기는 모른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심리 실험들을 많이 해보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늙었다라고 생각하고 사는 사람들은 진짜 늙어가요. 하지만 자기가 아직 젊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요, 나이가 팔십이 되든 구십이 되든 움직이면서 자기 할 일 다 한다라는 겁니다. 제가 김영석 교수님 가끔 얘기하거든요. 백 년을 살아보니라는 책을 쓰신 분인데 그분이 백 살이 넘었어요. 근데 여전히 집필활동 하시고요, 강의활동 하십니다. 이렇게 나이가 자기의 한계가 되지 않고, 그리고 자기의 환경이 자기의 한계가 되지 않도록 만드는 건 모두 자기 하기 나름이라는 거죠. 자, 두 번째입니다. 어, 별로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같은 말이라도 부정적으로 해석하시는 분들이죠. 그래서 같은 말이라도 아, 짜증나, 되는 일이 하나도 없네, 이런 말을 달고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 옆에 가잖아요. 그러면 같이 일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스스로를 자꾸 안 좋게 만든다는 거를 모르는 거죠. 중요한 건 자기가 자기 말을 어떻게 하는지를 인식하지 못한다. 즉 메타인지 능력이 떨어져 있다. 그래서 이렇게 일이 안 풀릴 때는 어, 괜찮아, 걱정 마 라고 하는 말로 스스로가 말하는 걸 정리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전환을 해 가면서 나의 상황을 컨트롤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가장 나쁜 말버릇, 어 별로야, 어, 짜증나, 이런 말버릇부터 끊어내야 됩니다. 세 번째, 살다 보면 당황하는 순간이 있는데 이럴 때마다 포기하는 단어인 어 어떻게 어쩌면 좋지, 이런 말을 하고 포기해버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스스로 위축돼서 이상적인 판단을 못하는 거죠. 어 그럼 어떻게 하지, 어쩌지, 이 말만 하고 문제 해결을 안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들은요, 일단 일이 이렇게 벌어졌으니까 그럼 이건 이렇게 처리를 해야 되겠다, 최선의 방법은 무엇인 것 같다라고 하면서 해야 될 일을 찾거든요. 근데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사람일수록 어 어떻게 하지, 어 이거 어떻게, 이러면서 발만 동동 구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발만 동동 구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일을 해결 못하는 거예요. 그럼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게 되겠죠. 근데 도움을 받지 못할 수도 있어요. 도움받지 못하면 어쩌겠습니까? 결국은 미래에 내가 나를 책임져야죠. 그렇죠? 자, 네 번째입니다. 어 어, 걱정이에요. 이 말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아이가 걱정이에요. 친구 일이 걱정이에요. 엄마 일이 걱정이에요. 어, 무슨 세상에 모든 게 다 걱정이에요. 가끔 저한테 라이브에 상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 자기 상담도 아니고 남의 걱정을, 온갖 세상 걱정을 나한테 상담을 하고 있어. 정작 필요한 사람은 이런 상담을 하러 오지도 않고요. 남의 상담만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가만히 상담을 해주다 보니까 그거 네 고민이니 남의 고민이니 남의 고민이래요. 그럼 진짜 확 짜증 나는 거예요. 내가 왜 남의 고민을 듣지도 않는 사람 이야기들을 내가 솔루션을 얘기하고 있어? 정말 이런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그래서 남의 고민하지 말고 주변 사람 고민하지 말고 네 고민이나 하세요. 네 고민이나. 꼭 남의 고민하는 애들이 자기 인생이 별로 잘 돌아가지 않아요. 왜 남의 고민하는 줄 아세요? 자기 인생에는 별반 대단한 게 없거든. 자기 인생에는 그렇게 걱정할 게 없을 것 같거든. 그러면서 방치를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인생이 더 안 좋아집니다. 자, 다섯 번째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라는 단어를 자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 수고하셨다는 말 자체가 윗사람이 아랫사람한테 하는 말이죠. 아랫사람이 윗사람한테 하면 굉장히 신뢰되는 말이에요. 근데 수고하셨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자주 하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사람들이 피곤함을 느껴요. 그래서 이거보다 아, 진짜 오늘 최고였어. 정말 잘했어. 진짜 멋있었어 라고 해서 칭찬으로 상대방을 이렇게 동기부여해주는 그런 사람들이 훨씬 낫습니다. 자, 여섯 번째는요. 어, 바빠 죽겠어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바빠 죽겠다는 사람 치고 진짜 정말 바쁜 사람 못 봤고요. 바빠 죽겠다는 말 때문에 자기 시간 관리를 못하고 있는 정말 일을 못하는 사람이구나를 널리 널리 알리고 있는 거죠. 사람들은요, 바빠 죽겠다라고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하면 자기가 진짜 바쁜 사람이라고 착각을 하는데요. 실제로 바쁜 사람들은요, 그런 얘기를 안 합니다. 정말 일 처리를 제대로 하고 시간 관리를 잘하는 사람들은 아침에 딱 눈을 떠서 오늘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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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처리를 해야지 라고 해서 list up을 한 다음에 그걸 하나하나 하나 처리하기 때문에 주변 상황에 흔들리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바빠서 이거 못했어요, 바빠서 저거 못했어요 하는 사람들 치고 일 잘하는 사람은 못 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난을 스스로 만드는 말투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말투를 계속 하는 게 자기도 모르게 자기의 인생을 나쁘게 흘러가게 만든다는 사실을 알았으면 좋겠고, 이런 말들을 좀 긍정적인 언어로 바꾸시면서 내 인생을 의식적으로 바꾸려고 하는 노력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